Bài bốn. Chị có khỏe không?
Khỏe không ạ?
Chị có khỏe không ạ?
Cảm ơn em.
Cảm ơn em.
Chị khỏe.
Chị khỏe.
Khỏe. Khỏe가 khỏe khỏe khoe가 건강한이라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có khỏe không 하면 건강하니 질문이 되는데.
어, 제가 절대 이를 째거나 농땡이를 까면서 공부를 하지는 않고요. 어, 이제 할 일을 끝내고 퇴근하기 원래 한 십 분 정도 남았을 때 좀 쉬는데 오늘은 십 분 동안 공부를 했습니다. 저는 이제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ác bạn có khỏe không ạ? <laughs> 다들 잘 건강히 지내시나요? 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Tên là gì? 아, 지가 올라왔는데. Tên là gì? Tên là gì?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 그 các bạn, các em 따위랑은 비교가 안 되는데.
Em tên là gì 하고 나니 내 이름. 내가 나이가 많은 언니라고 치면 chị tên là gì 나니 이렇게. 남자 선생님이라고 치면 나야, 내가 남자 선생님. 그럼 tôi tên là gì 이렇게.
어, 제가 지금 일주일 동안 고작 이틀치밖에 공부를 못했는데 <laughs> 심지어 오늘은 날씨도 안 좋은데 제가 요새 좀 스트레스를 받아서 몸이 너무 안 좋아요. 눈알이 뽑힐 것 같거든요. 더 늦기 전에 이틀치라도 복습을 해야겠다 싶어서 일단 퇴근하기 전에 이거 복습해놓고 가려고요. Có không이라는 뭐뭐입니까? 라는 의문형이고, 어, 주어 쓰고 có, có 쓰고 형용사 쓰고 không 이라면 뭐뭐는 뭐뭐 합니까? 라는 표현이 된대요.
Lâu rồi không gặp.
Lâu rồi không gặp 하면 어, 오래 되었다 못 본지. 그래서 long time no see가 돼요.
Anh có khỏe không?
Anh은 이제 오빠 또는 형한테 쓰는 표현이고, 뭐 어쨌든 남자, 나보다 많은 남자. Anh có khỏe không, có khỏe không. Khỏe가 건강한, 뭐 잘 지내냐 뭐 이런 표현이어서 có khỏe không 하면 잘 지내세요 이렇게. Anh có khỏe không.
Tôi khỏe.
Tôi가 나, 나는 khỏe 잘 지내. Tôi khỏe 하면 나는 괜찮아, 잘 지내.
Chị khỏe không?
Chị khỏe không 하면 너는 잘 지내니? 이러면
Tôi cũng khỏe.
Tôi không khỏe라고 이상한 대답을 해요. 나는 못 không khỏe 좋아, 못 좋아가지고 나는 안 좋아. 나는 không khỏe 하면 나는 안 좋아요 라는 <laughs> 이상한 대답을 하고 앉아 있는데, 그럼 제가 이제 질문을 해볼게요. 여러분, 제가 지금 한 달 만에 돌아왔을 때 인사를 한다 치자. 그럼 lâu rồi không gặp 오랜만에 보고 các bạn 여러분 có khỏe không 잘 지내시나요? 이렇게.
Tôi rất khỏe 하면 나는 rất 하면 매우 khỏe 잘 지내요. Tôi rất khỏe 난 잘 지내요. 이걸 또 써먹어 보면 여기 나오거든요.
Lâu rồi không gặp.
또 나오네.
Anh có khỏe không?
어, 이번에 들을 거는 제가 좀 써먹을 건데 có không을 이용해서
Tiếng Việt có hay không?
Tiếng Việt có hay không 하면 tiếng Việt이 tiếng이 말, Việt이 베트남이니까 베트남 말이 có hay, hay가 재밌는. 그래서 có hay không 하면 재밌니? Tiếng Việt có hay không 이라고 하면
Có, tiếng Việt hay lắm.
có, 음, 맞아. Tiếng Việt 베트남어 hay 재밌어 lắm 매우. Lắm이 맨, 문장 맨 끝에 가서 매우가 된대요. 그래서 tiếng Việt hay lắm 하면 베트남어 겁나 재밌음 이렇게 돼.
Có thật không?
Có thật không thật이 정말 이렇대요. 그래서 có thật không 하면 정말이니 진짜가 이렇게 돼. 그럼
Thật.
thật 하면 어 진짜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이걸 또 제가 사랑하는 저의 채널을 이용해서 <laughs> 어, 문어발나니 có hay không 재밌니 하면 có 음 문어발나니 hay lắm 하면 겁나 재밌음. Có thật không 하면 진짜가 이러면 thật 어 진짠데 라고 끝나는 거. <laughs> 사투리 오졌다리. <laughs>
Bài năm.
Bài năm 남이요.
Thầy tên là gì ạ? Thầy tên là gì ạ?
Thầy tên là gì ạ? 선생님 tên 이름이 là gì ạ 뭐예요?
Thầy tên là Minh.
Thầy tên là Minh. 내 이름은 무잉이야.
Còn em?
Còn em 어린 너는 뭐니 이름이?
Em tên là Inho ạ.
Em tên là 인호아 하면 em 저는요 어리니까 tên 이름이 là 이에요. 인호아 존대 끝. Bạn tên là gì 혹은 나보다 어린애한텐 em tên là gì 혹은 나보다 나이 많은 언니 또는 누나일 때 chị tên là gì 나보다 나이 많은 오빠 또는 형일 땐 anh tên là gi라고 하면 된대요. 그러면 대답이 뭐라고 뭐라고 하겠죠, 저 사람이. 그러고 나면 내 대답은 내가 더 어리면 em, 내가 더 나이 많은 언니나 누나면 chị, 내가 더 나이 많은 형이나 오빠면 anh, 또는 또래끼리는 tôi. 그럼 tôi tên là 띠로리라고 대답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tên là gi를 배웠는데 아, 이제 하나만 더 추가하면 đấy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đấy는 이것 또는 이 사람 또는 여기를 다 포함하고 있대요. 뭐 this의 느낌인데 그럼 đây là gì 하면 이건 뭐야? What is this가 되는 거래. 그래서 아까 tên là gi처럼 đây là gi라고 하면 이게 뭐예요?
라고 하면 đây là 띠로리라고 대답하면 이건 뭡니다 라고 된대요. 그래서 아까 핸드폰이라는 단어를 잠깐 봤거든요.
어, 너무 어려워. Đây là điện thoại của tôi 이렇게. 아, 모르겠다. 아, 홍조 때문에 미쳐버리겠네. 음, 저는 이제 이 차 출근을 하러 갑니다. 어, 작별 인사를 하고 가려고 제가 한 개 배워왔거든요. 어, 그게 tạm biệt 이렇게 하면 안녕 이렇게 된대. 그래서 tạm biệt 하고 지난번에 배웠던 cảm ơn các bạn 하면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당분간은 이렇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Tạm biệt, cảm ơn các bạn.